안녕하세요. 메디앤컬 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고 재미있게 따라할 수 있는 moving ball이라는 유산소 운동 2탄을 준비해봤어요. 혹시 볼이 없으신 경우에는 손바닥 박수로 같이 따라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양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 양손은 볼을 잡은 상태로 가슴 앞쪽으로 들고 오실 거예요. 팔꿈치는 너무 붙지 않게 겨드랑이 사이를 띄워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부터 들어볼게요. 내 허벅지와 볼이 만나도록 터치, 다시 내려놓으시고 왼쪽 무릎도 들어서 허벅지와 볼을 만나게 해줍니다. 다시 내려놓으실게요. 자, 옆에서 봤을 때 내 배꼽이 허리 뒤쪽으로 쏙 말려 들어가는 느낌으로 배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터치, 왼쪽도 터치, 이렇게 갈 거예요. 자, 10번 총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무릎부터 하나, 두 번에 터치, 배에 힘을 가득 넣어주세요. 네 번째 터치, 배꼽이 뒤로 가요. 터치, 여섯 번에 터치, 좋아요. 일곱 번 배에 힘주기, 여덟 번 터치, 아홉 번에 터치, 10번. 자, 이렇게까지 하셨다면 여기서 우리 점프 동작도 한번 추가로 넣어볼게요. 오른쪽 무릎을 들면서 왼쪽 다리는 점프, 다시 내려놓고 왼쪽 무릎 들면서 오른발로 점프. 자, 총 이렇게 10번 갑니다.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배 힘주기, 넷, 배꼽을 밀어 넣으면서 여섯, 일곱, 터치, 아홉, 터치. 자, 이렇게 해주셨다면 이번에는 볼을 움직여 볼 거예요. 먼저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볼을 움직이실 건데요. 오른쪽 무릎을 들면서 그대로 볼을 무릎 아래에서 왼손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른손에서 그대로 무릎 아래로 볼 넣으시고 왼손으로 이동시키세요. 다시 왼쪽 무릎도 들어볼게요. 오른손에서 왼쪽 무릎 아래로 볼을 이동시키고 다시 손에서 왼쪽 무릎 아래쪽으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자, 우리 좌우 한 번씩 연결 한번 해볼까요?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다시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연결하셨다면 이번에는 왼쪽으로도 가능하겠죠? 왼손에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다시 왼손으로 가지고 오셔서 왼발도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오른쪽 먼저 10번, 왼쪽도 10번 한번 연달아서 진행해 볼게요. 오른손에서 먼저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배 힘주면서 여섯, 들어주고 여덟, 아홉, 10번. 자, 이렇게 가셨다면은 왼손에서 오른손도 가봐야겠죠. 천천히 하나, 둘, 셋, 배 힘주면서 다리를 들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이렇게 진행이 가능하신 분들은 다시 점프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오른손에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오른발 들면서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배꼽 당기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까지 가셨다면 이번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볼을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배를 당기세요. 넷, 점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까지 가셨다면 집에서도 쉽고 재미있게 따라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2탄이었습니다. 필라테스는 메디앤칼.